후릭소타이드 디스커스 사용 방법 안내. 효능 및 용법. 후릭소타이드 디스커스는 기관지에 발생한 염증을 치료하는 약물로서 일반적으로 일 회에 한 번씩 흡입하는 방식으로 식사와 상관없이 열두 시간 간격으로 하루 이 회 투여합니다. 참고로 급성 천식 발작에 사용하는 응급 약물은 별도로 챙기셔야 합니다. 약제의 구성. 후릭소타이드 디스커스는 약제가 들어있는 몸체와 뚜껑, 남은 양을 표시하는 용량 카운터, 그리고 약제를 준비하는 작동 레버와 약제를 흡입하는 흡입구 등으로 구성됩니다. 후릭소타이드 디스커스 내부에는 총 육십 회를 사용할 수 있는 약제가 들어있으며 하루 두 번씩 규칙적으로 투여할 경우 삼십 일을 사용할 수 있는데, 한 번씩 쓸 때마다 숫자가 일씩 줄어들며 용량 카운터에 영이라는 숫자가 나오면 약을 다 쓴 상태이므로 용기를 버리십시오. 사용 방법. 손잡이를 잡고 똑 소리가 날 때까지 몸체를 회전시켜서 흡입구를 엽니다. 화면과 같이 양손으로 흡입기를 수평으로 잡은 상태에서 작동 레버를 오른쪽으로 끝까지 똑 소리가 날 때까지 돌립니다. 이때 일 회 분량의 약제가 흡입 가능한 상태로 준비되는데, 참고로 약제는 미세한 분말 형태이므로 흡입기를 기울이거나 입으로 불면 약이 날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입으로 흡입할 때까지 흡입기를 수평으로 잡은 상태를 유지합니다. 이제 고개를 돌리고 충분히 숨을 뱉어낸 다음 흡입기에 입을 대고 할 수 있는 만큼 충분히 깊고 빠르고 강하게 숨을 들이쉬면서 약제를 흡입합니다. 참고로 후릭소타이드 디스커스처럼 미세한 분말 형태의 약제는 깊고 빠르고 강하게 숨을 들이쉴수록 효과적으로 약이 투여되므로 약제를 흡입할 때 고개를 뒤로 젖히면서 숨을 들이마시면 더욱 좋습니다. 이제 흡입기에서 입을 떼고 십 초 동안 숨을 참았다가 천천히 코를 통해 숨을 내쉽니다. 십 초간 숨을 참을 때는 입, 코 모두 숨이 나가지 않도록 합니다. 흡입기의 뚜껑을 닫습니다. 한편 흡입한 약제가 입안과 목 속에 남아있는 경우에는 염증 치료제 성분으로 인해 쉰 목소리가 나거나 아구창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약제를 흡입한 후에는 반드시 물로 목과 입안을 깨끗이 헹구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후릭소타이드 디스커스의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